전체 토지 면적이 굉장히 넓어서 그리고 계획관리 지역이어서 활용도 면에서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단비처럼 짧지만 아주 상쾌한 기분을 주는 그런 주택입니다.
여기 자연환경도 너무 좋고 거기다 또 컴팩트한 전원 생활을 누리기 되게 좋은 곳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곤드레 만드레 난 취해버렸어. 아시죠? 정선입니다. 정선에 숨겨진 절경이 있는 그러한 지형들이 도로를 따라서 쫙 펼쳐져 있거든요. 마을 저 위에 언덕에 예쁜 작은 소형주택이 하나 있어요. 건너편 쪽 도로보다 그리고 계곡보다 더 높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안전함이 느껴지고요. 이 언덕 위에 마을을 탁 내려다 볼 수 있는 지형에 우리 주택과 토지가 있거든요. 주택이 있는 부지가 있고요. 바로 옆쪽에 보시면 토지가 있어요. 전체 토지 면적이 굉장히 넓어서 그리고 계획관리 지역이어서 활용도 면에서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남은 공간의 토지를 내가 어떻게 쓸지 계획을 잘 잡으시면 정말 예쁜 전원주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는 텃밭으로 이용을 안 하고 계시지만 그 전까지는 텃밭으로 이용을 하신 것 같아요. 주택 부분을 제외한 밭의 면적은 927제곱미터로 280평이고요. 우리 주택에서부터 아래쪽까지 약 70m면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아래쪽에 내려가서 물놀이도 가능하세요. 이 경계 쪽에다가 예쁘게 신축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이쪽에다가 정자를 만들어서 아래쪽에 있는 소금강 계곡물을 내려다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주택 부지는 크지는 않아요. 약 70평이고 주택의 크기는 19평입니다. 우리 주택은 경량철골 구조로 겉에 모양은 이게 통나무 모양인데 실제로는 이제 칼라강판이에요. 주택의 입구 양쪽으로 이렇게 데크를 잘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리고 데크 위쪽에는 비나 눈 안 맞게 천정 시설도 지붕 시설도 잘 해놓으셨고요. 옆쪽으로 가시면 약간의 터가 있고요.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면 앞에 전실 크기는 20평대 아파트 전실 크기고요. 미석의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거실 공간과 주방 공간을 한 공간에 이렇게 배치를 해 놓으셨어요. 정사각형의 구조고요. 앞에 텃밭 쪽으로 창호를 내시고 그 옆쪽으로도 창호를 두 개를 내셔갖고 이 내부에 채광을 잘 받을 수 있게끔 잘 설치하셨습니다. 주방 옆쪽으로는 뒤쪽 창고 공간이고요. 주택의 가장 끝에서부터 끝까지 전체 공간을 활용해서 창고를 만드셨어요. 공용 욕실 겸 화장실이 있고요. 내부 크기는 30평대 아파트 공용 욕실 겸 화장실 크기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거보다 약간 더 폭이 넓어요. 방이 있는데 방의 크기는 24평대 아파트 안방 크기고요. 다 둘러보니까 우리 주택 같은 경우에 19평의 크기로 방 하나, 공용 욕실 겸 화장실 하나, 그리고 큰 창고 하나, 그리고 나머지 공간을 거실과 주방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경량 철골 구조에 2015년도 7월 24일 날 사용 승인이 났습니다. 한적하고 고즈넉한 시골 마을에 딱 센터에 자리 잡은 우리 주택. 가격은 1억 5,500입니다.
제가 오늘 찾아온 곳은요, 평창군 방림면이에요. 평창군과 횡성을 이어주는 42번 국도를 따라오다가 작은 마을길을 따라 올라오면 길을 따라서 군데군데 비슷한 집들이 많이 보여요. 소나무 숲에서 길까지는 높지 않은 경사로에 이렇게 농작물들 심어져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굉장히 고즈넉한 시골 마을 느낌입니다. 우리 주택으로 가는 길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넓다래요. 그래서 차량 두 대가 충분히 교차할 수가 있고요. 지금 현재 비가 오고 있어서 우산을 쓰고 우리 주택 앞마당 쪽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입구 들어오자마자 바로 우측으로는 이렇게 외부 수도가 있어요. 외부 수도가 있고 텃밭을 일굴 수 있는 부지의 크기도 주택 토지 크기에 비하면 넉넉하게 있는 것 같고요. 주택의 입구 쪽으로 차를 댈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이 자갈 깔린 공간, 이 공간에다가 주차를 하시면 됩니다. 아주 넓지 않아서 관리하기가 굉장히 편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뒤쪽으로 이제 야외에서 식사라든가 차 한잔 할 수 있는 테이블이 놓여 있어요. 이 작은 마당에 모든 구성을 다 갖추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아궁이가 있어요. 이 힌트거든요. 무엇일까요? 토지 면적이 대지 97평에 도로지분 22평이에요. 지목은 대지로 되어 있고요. 보전관리 지역입니다. 주택은 2층 주택인데 1층이 18평, 2층이 6평, 1층에 방 하나, 찜질방 하나, 2층에 다락방 하나, 그리고 화장실 하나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실의 크기는 24평대 아파트 전실 크기고요. 삼연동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우리 주택의 거실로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오, 들어오자마자 목재 냄새가 강하게 나고요. 봤더니 천장이 목재로 마감을 해놓으셨어요. 거실 쪽의 창은 남동쪽으로 창을 탁 내놨는데요. 바로 앞쪽에 있는 테라스와 연결이 됩니다. 창문을 열면 바로 테라스예요. 주택이 4년 차인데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 잘 됐고요. 반대쪽에 있는 주방 같은 경우에는 크기는 20평대 소형 아파트의 주방 크기인데 내부 크기는 30평대 아파트 공용 욕실 겸 화장실 크기고요. 화장실의 크기는 30평대 아파트 공용 욕실 겸 화장실의 크기인데요. 한쪽으로는 1층에서 쓸 수 있는 방이 있어요. 여기가 이제 메인 침실이거든요. 내부 크기는 30평대 아파트 작은 방 크기와 안방 크기의 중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가족분들 다 같이 들어가서 뜨끈뜨끈하게 몸을 지질 수 있는 황토방이에요. 천정은 목재 마감에 벽 쪽은 이렇게 황토 마감을 해놨고요. 벽까지만 마감을 한 게 아니에요. 바닥까지도 이렇게 황토 마감을 한 위에다가 짚을 깔아놨어요. 이 계단을 통해서 2층으로 올라가실 수가 있습니다. 2층에 올라오는데 공간이 상당히 넓어요. 이 정도 크기면 30평대 아파트 안방 크기예요. 한쪽은 천장이 높고 한쪽은 낮은 구조로 되어 있거든요. 우리 주택 같은 경우에는 본가로 써도 되겠지만 여기에 살지 않는다면 5도 2촌이라든가 별장이나 세컨하우스로 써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상큼한 주택의 가격은 1억 3,500입니다.
여기는 평창군의 대야면이에요.
대야면이요?
예, 금단계곡이 있는 방향에서 저희가 약 한 5분 정도 마을길을 따라 들어왔고요.
아, 네.
오늘은 평창에 작은 시골 주택을 하나 보러 왔어요. 우리 주택 앞쪽에 계곡 물이 흘러요. 아주 큰 계곡은 아니지만 물장구 칠 정도는 되고요. <laughs>
이 자연의 소리 들리세요?
야, 이 새소리랑 예, 매미소리 들리는 것 같고요.
네. 곤충 소리도 들리고.
예, 자연환경 자체가 굉장히 시골스러운 분위기예요. 잔디밭이나 이런 마당이 있는 게 아니라 전체가 다 텃밭이에요. 차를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을 제외하고는 이렇게 텃밭 위주로 형성을 하셨고요. 가지, 옥수수, 뭐 쌈채소 여러 가지 많이 심어 놓으셨고요. 텃밭과 주택 사이에는 이렇게 자연석 석축을 쌓아서 하나의 단을 만들어 놨거든요. 그 자연석 사이사이에는 이렇게 화초들을 잘 심어 놓은 모습이에요. 주택의 옆쪽으로는 산에서 내려오는 굉장히 깨끗한 물이 365일 이렇게 흘러 내려오고 있어요. 우리 주택은 마을 공동 상수도를 사용하고 있고요. 옆쪽에 보시면 이렇게 수조가 있잖아요. 이 수조 안에는 산에서부터 내려오는 깨끗한 계곡물이 이 안에 가득 차서 옆에 또랑 쪽으로 넘치는 물만 다시 흘려보내고 있습니다. 이 물도 그냥 공짜로 쓰실 수 있어요. 뒤쪽 산과 우리 주택 사이에는 작은 뒤안길이 있어요. 이 뒤안길을 경계로 해서 이 앞쪽에 이제 우거진 수목들이 우리 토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주택의 토지 면적은 619제곱미터, 187평이고요. 건평은 78.93제곱미터, 23.87평입니다. 방향은 남향 바라보고 있고요. 난방은 전기보일러, 벽난로 같이 쓰고 있습니다. 수도는 마을 상수도에 주택의 구조는 경량 철골 구조고요. 방 하나에 거실 하나, 화장실 하나, 그리고 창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차를 대시고 주택으로 접근할 수 있는 계단이 있어요. 계단의 폭 넉넉하고요. 아무래도 시골 주택이다 보니까 이렇게 창호 형태의 현관문을 통해서 주택 내부로 들어올 수가 있고요. 여기는 아무래도 약간 확장을 한 구조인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이 마감재를 우리 편백나무 마감재를 써가지고 거실과 공간을 살짝 분리했어요.
네.
그래서 이게 이제 거실 확장하는 이 부분에 이 난로가 있잖아요.
네.
이 전면부나 이 주위에 창들을 많이 내신 것 같아요.
지금 제 귀에 계곡물 소리가 여기까지 들려요.
그냥 여기 누워 있으면 계곡 소리도 들리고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보이시죠, 평상?
<laughs>
<laughs> 여기에다 테이블을 놓고 밖에 여기 뭐 앉아서 딱 의자를 놓고 바라보면은 이 자연 속에 있는 카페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을까요?
네. 네.
층고도 높고 그다음에 천장 우리 마감재도 이 편백나무로 전부 다 마감을 하셨어요. 그래서 들어오면 진짜 편백나무 향기가 와, 진동을 합니다.
아,
진동을.
나무 냄새가 와. 가장 안쪽으로 들어가서 문을 열면 여기는 이제 공용 욕실 겸 화장실이에요.
네, 우리 욕실에는 세탁기가 있어요.
세탁실까지 같이 겸용으로 사용하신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우리 주택 같은 경우에는 전원 생활을 위한, 그리고 세컨하우스를 위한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우리 주택에는 방이 하나가 있어요.
네. 방 크기는 이거 30평대 아파트의 안방 정도 크기가 되는 것 같고요. 그래서 붙박이장도 설치되어 있고 책상과 침대가 낮은데 책상을 치우면 퀸 침대 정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공간은 충분하네요.
아, 네. 공간 충분합니다.
우리 주택의 가격은 1억 5,500입니다.
1억 5,500만 원이요?
예.